안녕하세요. 우리 몸은 시간이 흐르면서 참 많은 변화를 겪죠. 특히 육십 대가 되면 이전과는 다른 급격한 변화를 느끼는 분들이 많습니다. 오늘은 육십 대 이후 우리 몸에 어떤 변화가 찾아오는지, 그리고 그런 변화에 어떻게 대비하면 좋을지 함께 이야기해 볼까요? 우리 모두가 건강하고 활기찬 노년기를 보낼 수 있도록 과학적인 연구 결과들을 바탕으로 실질적인 정보들을 자세히 풀어드릴 예정입니다. 단순히 나이 듦을 받아들이는 것을 넘어 적극적으로 건강을 관리하고 더 나은 삶의 질을 추구하는 지혜로운 방법에 대해 심도 있게 다뤄보겠습니다. 최신 연구 결과들을 보면 우리 몸의 노화는 단순히 조금씩 진행되는 게 아니라 특정 시점에 확 달라지는 경향이 있다고 해요. 마치 계절이 바뀌듯 우리 몸에도 급변하는 시기가 찾아오는 것이죠. 특히 사십사 세와 육십 세에 이런 변화가 두드러지게 나타난다고 합니다. 오늘 우리는 육십 대 초반에 나타나는 변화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알아볼 거예요. 이 시기의 변화를 이해하는 것이 건강관리에 있어 매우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흔히 노화를 모든 연령에 걸쳐 꾸준히 진행되는 하나의 과정으로만 생각하지만 최근 연구들은 이 노화 과정에 있어서도 특정 분수령이 있음을 명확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급변 시점을 파악하는 것은 개개인의 맞춤형 건강관리 전략을 수립하는 데 필수적인 요소가 됩니다. 왜냐하면 각 연령대별로 특별히 더 취약해지거나 관리해야 할 신체 시스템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한 연구에서는 이십오 세부터 칠십오 세까지 많은 분들의 혈액, 대변, 피부 샘플을 분석해서 우리 몸속 분자들과 미생물들이 어떻게 변하는지 살펴봤다고 해요. 이 연구는 단순히 몇 가지 지표를 측정하는 것을 넘어 십삼만 오천 개 이상의 다양한 분자와 미생물의 변화를 정밀하게 추적했습니다. 이런 분석 방법을 다중 오믹스 분석이라고 하는데, 이는 유전체, 전사체, 단백체, 대사체 등 분자 수준에서 생성된 방대한 데이터를 통합적으로 분석하는 최첨단 과학기술을 의미합니다. 정말 복잡하고 과학적인 방법이죠. 이 연구 결과를 통해 우리 몸이 나이 들면서 어떤 부분이 급변하는지 알 수 있었다고 합니다. 특히 이 방법은 인체 내부의 미묘한 변화까지도 포착해낼 수 있어 기존에는 알기 어려웠던 노화에 숨겨진 메커니즘을 밝혀내는데 결정적인 기여를 했습니다. 연구자들은 이 정밀한 분석을 통해 노화가 단순한 세포의 기능 저하가 아니라 복잡한 분자 네트워크의 재조정 과정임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는 우리가 노화를 이해하고 관리하는 패러다임을 바꿀 수 있는 중요한 발견입니다. 이 연구에서 밝혀진 주요 결과 중 하나는 사십 대 중반의 변화였습니다. 이때는 주로 심혈관 질환, 카페인, 알코올, 지방질, 대사 능력과 관련된 분자에서 큰 변화가 나타났다고 합니다.
연구진은 처음에는 여성의 폐경이 이런 변화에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추정했지만 놀랍게도 남성에게서도 유사한 변화가 관찰되어 호르몬 변화 외에 다른 복합적인 요인이 작용함을 시사했습니다. 그리고 더욱 중요하게는 육십 대 초반에는 면역 조절, 탄수화물 대사, 그리고 신장 기능과 관련된 분자 변화가 관찰되었다고 해요. 이 세 가지 시스템이 육십 대 이후 건강 유지에 얼마나 중요한지 강조하는 부분입니다. 피부와 근육 노화와 관련된 분자들은 사십 대 중반과 육십 대 초반 모두에서 변화를 보였고요. 이 말은 나이가 들수록 면역력이 중요해지고 혈당 관리나 신장 건강에 더 신경 써야 한다는 뜻이겠죠? 이 시기에 나타나는 변화들은 단순히 외형적인 노화를 넘어 우리 몸의 핵심적인 생체 시스템이 재조정되는 과정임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내부적인 변화를 이해하고 적절히 대응하는 것이 건강한 노년을 위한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생각해보면 우리 몸의 변화는 생활 습관과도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사십 대 중반에 스트레스로 인해 술을 많이 마시게 되면 알코올 대사 기능에 변화가 생길 수 있는 것처럼요. 스트레스는 우리 몸의 호르몬 균형에 영향을 미치고 이는 다시 다양한 대사 기능에 연쇄적인 변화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흡연, 불규칙한 식사, 수면 부족 등도 마찬가지로 노화를 가속화하거나 특정 신체 기능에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는 요인들입니다. 이러한 연구 결과들은 우리가 노화와 관련된 어려움들을 미리 예방하고 관리하는 데 정말 중요한 정보가 될 수 있다고 합니다. 나에게 맞는 건강관리나 치료 전략을 세우는데 큰 도움이 되는 거죠. 이처럼 개인의 생활 습관이 노화 과정에 미치는 영향을 정확히 이해한다면 우리는 보다 효과적인 예방 및 관리 계획을 수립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특정 분자 변화가 감지되었을 때 그 변화를 촉진하는 생활 습관을 개선함으로써 노화의 속도를 늦추거나 특정 질병의 발병 위험을 줄일 수 있을 것입니다. 이는 개인 맞춤형 건강관리 시대에 발맞춰 우리가 더욱 건강한 삶을 영위할 수 있도록 돕는 핵심적인 지식이 됩니다. 그럼 육십 대 이후에는 또 어떤 변화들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까요? 우리 몸의 중추신경계인 척수 안에는 세포들이 있는데 육십 세가 넘으면 이 세포 수가 줄어들기 시작한다고 합니다. 척수세포의 감소는 신경신호 전달에 영향을 미쳐 우리 몸의 반응 속도를 느리게 하고 균형 감각 저하 등 다양한 신경학적 변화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신경이 신호를 전달하는 속도도 조금씩 느려질 수 있고요. 예전 같지 않게 몸이 무겁고 반응이 느려진다고 느껴지는 것이 바로 이런 이유 때문일 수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우리의 일상생활, 특히 보행이나 미세한 운동 능력에 영향을 줄 수 있으므로 꾸준한 운동을 통해 신경계를 자극하고 근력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뇌의 인지 기능에도 변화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
학습 속도가 느려지거나 기억력이 예전 같지 않다고 느끼는 것도 자연스러운 노화 과정의 일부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변화는 단순히 나이 탓으로만 돌릴 것이 아니라 적극적인 뇌 활동과 건강한 생활 습관을 통해 충분히 관리하고 개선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새로운 언어를 배우거나 악기를 연주하는 것, 복잡한 퍼즐을 푸는 것 등이 뇌 기능 유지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많은 분들이 겪는 변화 중 하나는 바로 시력 변화입니다. 사십 대만 되어도 가까운 글씨가 잘 안 보여서 불편함을 느끼는 노안이 찾아오기 시작하는데요. 이는 눈 속 수정체의 탄력이 줄어들어 초점 조절 능력이 저하되기 때문에 발생합니다. 육십 대가 되면 이런 시력 저하가 더 뚜렷해질 수 있습니다. 운전할 때나 책을 읽을 때, 스마트폰을 볼 때 더 잘 느껴지죠. 노안 외에도 백내장, 녹내장, 황반변성 등 다양한 안과 질환의 발병률도 함께 높아지므로 정기적인 안과 검진을 통해 눈 건강을 면밀히 관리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눈 건강을 위한 영양제 섭취나 눈 운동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청력도 예외는 아닙니다. 고주파수 영역의 소리를 듣는 능력이 점차 떨어지면서 대화 중 일부를 놓치거나 티비 소리를 크게 듣는 경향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는 사회활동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으므로 필요하다면 보청기 등의 도움을 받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청력 저하를 무시하고 방치할 경우 인지 기능 저하로 이어질 수 있다는 연구 결과들도 있습니다. 소화 시스템에도 변화가 찾아옵니다. 나이가 들면 소화 효소의 분비가 줄어들고 위장의 운동성도 저하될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소화불량, 변비, 설사 등 소화기계 불편함을 자주 겪을 수 있습니다. 식사 시 천천히 꼭꼭 씹어 먹고 소화하기 쉬운 부드러운 음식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섬유질이 풍부한 채소와 과일을 충분히 섭취하여 장 건강을 지키는 것도 중요합니다. 또한 맛을 느끼는 미각세포의 수도 줄어들어 음식 맛이 덜하게 느껴지거나 특정 맛에 대한 민감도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는 식욕 부진이나 영양 불균형으로 이어질 수 있으므로 다양한 식재료를 활용하여 맛있고 영양가 있는 식사를 준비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뼈 건강도 빼놓을 수 없는 부분입니다. 골밀도는 삼십 대 중반에 최고조에 달한 후 점차 감소하며 특히 폐경기 이후 여성에게서는 급격한 골밀도 저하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육십 대가 되면 골다공증 위험이 더욱 높아져 작은 충격에도 뼈가 쉽게 부러질 수 있습니다. 칼슘과 비타민 디 섭취를 충분히 하고 체중 부하 운동을 통해 뼈를 튼튼하게 유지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우유, 치즈, 뼈째 먹는 생선, 녹색 채소 등을 꾸준히 섭취하고 햇볕을 쬐어 비타민 디 합성을 돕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골절은 삶의 질을 크게 떨어뜨릴 수 있으므로 예방에 각별히 신경 써야 합니다.
피부 변화 역시 눈에 띄는 노화 현상 중 하나입니다. 콜라겐과 엘라스틴 섬유가 감소하면서 피부 탄력이 떨어지고 주름이 깊어지며 건조함도 심해질 수 있습니다. 자외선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하고 충분한 보습을 통해 피부 장벽을 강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한 피부는 단순히 외모를 넘어 외부 유해 환경으로부터 우리 몸을 보호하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또한 머리카락도 변화를 겪습니다. 모낭의 기능이 저하되면서 머리카락이 가늘어지고 빠지는 양이 늘어날 수 있으며 멜라닌 색소 생성이 줄어들어 흰머리가 늘어나는 것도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이렇게 육십 대 이후 우리 몸이 급격하게 변하는 시기를 맞이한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그렇다고 너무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이런 변화를 미리 알고 잘 대비하면 건강하고 활기찬 노년 생활을 보낼 수 있으니까요. 우리 몸은 우리가 어떻게 관리하느냐에 따라 그 변화의 양상과 속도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노화는 피할 수 없는 자연의 섭리이지만 그 노화를 어떻게 받아들이고 헤쳐나가느냐는 우리 자신의 선택과 노력에 달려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대비할 수 있을까요? 막연한 불안감을 가질 것이 아니라 구체적이고 실천 가능한 방법들을 함께 모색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한 식습관, 꾸준한 운동, 충분한 휴식, 그리고 긍정적인 마음가짐이야말로 노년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드는 핵심 열쇠가 될 것입니다. 첫 번째는 바로 면역력 강화입니다. 육십 대 초반에 면역 조절과 관련된 분자 변화가 나타난다고 했죠? 이는 면역 체계의 기능이 전반적으로 약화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면역력이 약해지면 감기 같은 잔병 치레가 잦아지고 암이나 만성질환 등 더 큰 병에 걸릴 위험도 높아질 수 있습니다. 우리 몸의 방어 시스템인 면역력을 튼튼하게 유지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평소 면역력에 좋은 음식을 챙겨 먹고 규칙적인 운동을 통해 체력을 키우는 것이 중요해요. 특히 비타민 씨, 비타민 디, 아연 등 면역력 강화에 도움이 되는 영양소들을 충분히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신선한 과일과 채소, 통곡물, 그리고 양질의 단백질을 포함한 균형 잡힌 식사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장 건강은 면역력과 직결되므로 유산균이 풍부한 발효식품을 섭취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또한 충분한 수면은 면역 체계가 회복하고 재정비되는 데 필수적이므로 하루 칠십팔 시간의 질 좋은 수면을 확보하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만성 스트레스는 면역력을 약화시키는 주요 원인이므로 스트레스 관리에도 신경 써야 합니다. 명상, 요가, 취미 활동 등을 통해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시간을 갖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는 탄수화물 대사 관리입니다.
탄수화물 대사에 변화가 온다는 것은 혈당 관리에도 신경 써야 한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육십 대 이후에는 췌장의 인슐린 분비 기능이 저하되거나 인슐린 저항성이 증가하면서 혈당 조절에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혈당이 높아지면 당뇨병 발병 위험이 커지고 이는 심혈관 질환, 신장 질환, 신경병증 등 여러 합병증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각별히 조심해야 하는데요. 정제된 탄수화물보다는 통곡물이나 잡곡밥, 현미밥처럼 혈당을 천천히 올리는 식품을 선택하고 식사 후에는 가볍게 걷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설탕이 많이 들어간 단 음식이나 가공식품, 액상과당 음료 등은 가급적 줄이는 것이 도움이 될 거예요. 식단 구성 시 탄수화물뿐만 아니라 단백질과 건강한 지방을 함께 섭취하여 혈당 상승 속도를 늦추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섬유질이 풍부한 채소를 식사 전에 먼저 섭취하는 것도 혈당 관리에 도움이 됩니다. 규칙적인 식사 시간을 유지하고 과식을 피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또한 주기적인 혈당 검사를 통해 자신의 혈당 수치를 파악하고 필요하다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식단 및 생활 습관을 조절하는 것이 현명한 대처 방안입니다. 세 번째는 신장 기능 보호입니다. 신장은 우리 몸의 노폐물을 걸러주고 체내 수분과 전해질 균형을 조절하는 아주 중요한 기관입니다. 육십 대 이후에는 신장의 여과 기능이 점차 감소하면서 노폐물 배출 능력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신장 기능에 변화가 생기면 몸속에 노폐물이 쌓이거나 부종이 생길 수 있으며 혈압 상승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는데요. 평소 물을 충분히 마셔서 신장의 부담을 줄이고 너무 짜게 먹는 습관은 피해야 합니다. 나트륨 과다 섭취는 신장에 큰 부담을 주기 때문입니다. 가공식품이나 인스턴트 식품보다는 신선한 재료로 직접 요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당뇨병이나 고혈압은 신장 질환의 주요 원인이 되므로 이들 질환을 잘 관리하는 것이 신장 건강을 지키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의사와의 상담 없이 임의로 약물을 복용하는 것도 신장에 무리를 줄 수 있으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주기적으로 건강검진을 받아서 혈액검사와 소변검사를 통해 신장 건강을 체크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 신장 건강은 한 번 나빠지면 회복하기 어렵기 때문에 예방과 조기 관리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네 번째는 뼈와 근육 건강 유지입니다. 피부와 근육 노화는 사십 대부터 육십 대까지 계속 진행된다고 하죠. 특히 육십 대가 되면 근육량 감소, 근감소증과 골밀도 저하골다공증가 더욱 심화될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근육량이 줄어들고 뼈도 약해지기 쉽습니다.
이는 낙상 위험을 높이고 관절 통증을 유발하며 활동량을 줄어들게 만들어 삶의 질을 현저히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또한 근육은 혈당 조절에도 중요한 역할을 하므로 근육량 감소는 당뇨병 위험을 높이기도 합니다. 따라서 단백질 섭취를 늘리고 근력 운동과 유산소 운동을 꾸준히 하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매끼 식사에 닭가슴살, 생선, 콩류, 계란 등 양질의 단백질을 충분히 포함시키고 비타민 D와 칼슘이 풍부한 유제품이나 녹색 채소 등을 섭취하여 뼈 건강을 강화해야 합니다. 산책이나 가벼운 조깅 같은 유산소 운동은 심폐 기능을 강화하고 혈액순환을 돕습니다. 아령 들기, 스쿼트, 계단 오르기 등 자신의 신체 능력에 맞는 근력 운동을 꾸준히 실시하여 근육량을 유지하고 강화하는 것이 좋습니다. 운동은 뼈에 적절한 자극을 주어 골밀도 유지에도 도움을 줍니다. 또한 유연성 운동과 균형 운동을 통해 낙상 예방에도 신경 써야 합니다. 전문 트레이너나 재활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자신에게 맞는 운동 프로그램을 설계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다섯 번째는 뇌 건강 관리입니다. 척수세포 수가 줄어들고 신경 전달 속도가 느려진다는 것은 뇌 기능에도 영향을 줄 수 있다는 뜻인데요. 육십 대 이후에는 인지 기능 저하, 기억력 감퇴 등 뇌 기능 변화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치매와 같은 신경 퇴행성 질환의 발병 위험도 증가하므로 뇌 건강을 적극적으로 관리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독서, 퍼즐 풀기, 새로운 언어 배우기, 악기 연주하기 등 뇌를 활발하게 사용하는 활동을 꾸준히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이러한 활동들은 뇌세포를 자극하고 새로운 신경 연결망을 형성하여 뇌 기능을 유지하고 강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사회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친구나 가족과 교류하는 것도 뇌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준다고 해요. 고립감이나 외로움은 인지 기능 저하의 위험을 높일 수 있으므로 활발한 사회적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한 식습관도 뇌 건강에 필수적입니다. 오메가 삼 지방산이 풍부한 등푸른 생선, 견과류, 베리류 과일, 녹색 채소 등 뇌 건강에 좋은 식품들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규칙적인 운동은 뇌로 가는 혈액 공급을 원활하게 하여 뇌 기능 유지에 도움을 줍니다. 충분한 수면 또한 뇌가 휴식을 취하고 노폐물을 제거하는 데 필수적이므로 수면의 질을 높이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금연, 절주, 스트레스 관리 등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뇌 건강을 지키는 가장 기본적인 방법입니다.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통해 혈압, 혈당, 콜레스테롤 수치를 관리하여 뇌졸중이나 혈관성 치매의 위험을 줄이는 것도 중요합니다.
여섯 번째는 정신건강관리입니다. 신체적인 변화와 더불어 육십 대 이후에는 은퇴, 자녀의 독립, 배우자나 친구의 상실 등으로 인해 심리적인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우울감, 불안감, 외로움 등이 찾아올 수 있으며 이는 전반적인 삶의 만족도와 신체 건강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인정하고 표현하는 것이 중요하며 필요하다면 가족이나 친구, 전문가와 상담하여 도움을 받는 것을 주저하지 말아야 합니다. 취미 활동을 통해 성취감을 느끼고 즐거움을 찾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명상, 심호흡 등 마음 챙김 연습은 스트레스와 불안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긍정적인 생각과 태도를 유지하려 노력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는 것이 정신 건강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새로운 목표를 설정하고 끊임없이 배우고 도전하는 삶의 자세는 노년기를 더욱 의미 있게 만들 수 있습니다. 지역사회 활동에 참여하거나 자원봉사를 통해 다른 사람들과 교류하고 도움을 주는 것도 보람을 느끼고 정신 건강을 증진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햇볕을 충분히 쬐는 것도 기분 전환에 도움이 되므로 낮 시간에 야외 활동을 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결국 육십 대 이후에 신체 변화에 잘 대처하려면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균형 잡힌 식단, 규칙적인 운동, 충분한 수면, 그리고 긍정적인 마음가짐이 바로 그것이죠. 젊었을 때부터 건강을 잘 관리해 온 분들은 육십 대 이후에도 활기찬 생활을 이어갈 수 있을 거예요. 하지만 설령 젊은 시절 건강관리에 소홀했더라도 지금부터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부터라도 적극적으로 자신의 건강을 돌보고 관리한다면 충분히 건강하고 행복한 노년기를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건강한 생활 습관은 한순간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매일의 작은 실천들이 쌓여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꾸준함이 무엇보다 중요하며 작은 변화부터 시작하여 점진적으로 습관을 개선해 나가는 것이 좋습니다. 전문가의 조언을 구하고 가족이나 친구들과 함께 건강을 위한 노력을 하는 것도 좋은 동기부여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 몸은 정말 신비롭습니다. 나이가 들어도 꾸준히 관리하고 노력하면 충분히 건강한 삶을 누릴 수 있죠. 오늘 나눈 이야기들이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 생활에 작은 보탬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노화는 끝이 아니라 또 다른 시작일 수 있습니다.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고 적극적으로 건강을 관리하며 새로운 가능성을 탐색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궁금한 점이 있다면 언제든 찾아보시고 항상 건강에 유의하시길 바라요. 스스로를 사랑하고 돌보는 것이야말로 가장 소중한 건강 비결입니다. 다음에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